와, 진짜 대박.
케인이 일부러 던짐.
또 만나는 거 아니겠지? 만났네. 잘 만났다 너 진짜.
죄가 없다면 굳이 내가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데마시아의 앞날이 어두컴컴.
상대 거 달리라고 팀원 전체가 말했는데.
와, 진짜 대박. 딜량이 내가 1등이야 왜?
케인이 일부러 던짐.
또 만나는 거 아니겠지? 역겹네. 그냥 녹턴이나 하지. 씨.
크크크크크크 적팀에 있네. 케인.
또 만나는 거 아니겠지? 만났네. 잘 만났다 너 진짜.
천 조각은 아름다운 모습으로 변할 수 있어. 그게 바로 내가 하는 일이지.
TA 승무원님 누구세요 혹시? 이 사람인가?
사는 게 쉽지는 않지. 하지만 그게 인생의 매력 아니겠어? 그분께서 지켜야 해. 내 모습을.
나이스. 딜량 이겼다 이거. 게임 끝났다.
너희 행복했으면 좋겠어.
Nice bottom. 이건 보여줘야 돼 진짜.
즐겁게 해주겠어.
또 저러네. 그 승무원님 누군지 안 밝히면 강퇴할게요. 보고 하시는 거죠 게임 지금.
드레스가 빙글빙글 돌면
아, Q 한 번만 돌았으면 되는데. 강퇴할게요. 나 아직 점화 있다. 이길 수 있다 아직. 이러면 나 말리지. 웬 스킨을 잘 모르나 보구나. 야, 이거 봐줘야 되는데 리얼. 아, 구변 모아야 되는데 이거. 없이 돌아가면 진짜 망하는 건데.
No! God, please, no!
아니, 아트록스 상대로 deny 당해야 돼. 1레벨 deny 시키면 뭐하냐. 정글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는데. 아니, 아트록스 졸라 못하는데 내가 얘한테 줘야 돼 이렇게? 맞아 이게?
아니 사거리도 못 짓는 아타한테 내가 이렇게 져야 되나? 들어오든가 씨. 다행이다. 적팀 가서 똥 싸놓고 또 입터네 저거. 전판 우리 팀 정글이었는데 정글 빼고 다 같은 팀이 됐어. 와 진짜 저런 정글로 진짜 사라져야 돼 님들아. 아니 이게 말이 안 된다니까. 내가 이거 불안해서 들어갔거든요. 케인이어서 우리 레드 없어지면 안 되니까. 그래서 정글 봐주러 들어갔는데 눈 마주친 거야. 저기 여기서 점멸 쓸까 말까 고민했는데 얘 Q여서 일단 안 썼어요 점멸을. 그래서 말해줬지. 가라고. 내가 핑을 겁나 찍었어 여기 지원 요청. 여기 오라고. 근데 이미 요네도 한번 멍을 때렸어 여기서. 그쵸? 여기서 요네가 멍 한번 때렸어. 근데 여기까지 괜찮아. 왜냐? 나는 집 갔고. 그냥 달리면 됐던 거야 여기. 우리 심지어 핑와까지 박아줬잖아. 잘 봐? 했으면? 아니, 말이 안 되지 이게. 나는 여기 있는데 라인 가고 있는데 이걸 어떻게 내가 얘보다 빠르게 합류를 해. 이게 진짜 짓이라니까? 이게 뭐하는 짓이야 케인. 아무리 초반에 케인이 싸워서 좋은 챔프라 해도 여기서 내가 이거 안 비벼줬잖아? 케인 그냥 죽었어야 돼. 야, 아니 여기서 이거 요네가 어떻게 오냐고. 이 라인 버리고 어떻게 와. 못 오지. 그리고 bottom이 겁나 잘 받아쳤구만 게임도. 탈진이어서.